뜨자마자 그냥 사는 스윙 매매 완전판. 그냥 사는 스윙 조건 검색식 신호수식을 소개합니다. 뜨자마자 그냥 사는데 수익률이 압도적이라고요? 안녕하세요, 비트맨입니다. 지난 10년 이상 지표 개발과 조건 검색식 개발에 매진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개발한 조건 검색식만 무려 3천여 종. 수많은 시행착오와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조건 검색식과 신호수식을 모두 포함한 완전판. 뜨자마자 그냥 사는 스윙 매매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스윙 매매에서 가장 큰 문제점 두 가지. 첫째, 좋은 종목을 찾기가 너무 어렵다. 둘째, 찾았어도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 분석하고 고민하는 사이에 이미 기회는 사라지고 확신이 없으니까 자꾸 망설이게 되죠. 만약 완벽한 종목 선별과 정확한 매수 신호를 동시에 받을 수 있다면 바로 뜨자마자 그냥 사는 스윙 매매 완전판 시스템입니다. 이번엔 조건 검색식과 신호수식을 소개합니다. 1단계 조건 검색식으로 완벽 선별. 16가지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한 종목만 필터링 검색됩니다. 시가총액 55억 이상 안정성. 3봉 연속 양봉 상승 확정. 3일 연속 거래량 증가 관심도 폭증. 20일 이평선 돌파 기술적 신호. RSI 40-80 구간 적정 과열도. 5일 신고가 달성 모멘텀 확인. 2단계 신호 수식으로 정확한 타이밍. 실전 매매 신호 수식. 이 수식이 완벽한 매수 타이밍을 자동으로 포착합니다. 왜 이 시스템은 뜨자마자 그냥 사도 안전할까요? 이중 검증 시스템. 조건 검색식 16개 조건, 신호수식 7개 조건. 총 23가지 조건을 모두 통과해야만 신호 발생. 신호가 나올 때는 이미 완벽한 상승 패턴 확정, 거래량 폭증 검증 완료, 기술적 돌파 신호 확인, 캔들 패턴까지 완벽 검증, 과학적 분할 매수 전략. 혹시 하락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1차 매수 기본 물량 1, 1차 하락 시 2배 추가 2, 2차 하락 시 4배 추가 4, 3차 하락 시 6배 추가 6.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구간을 넓혀가는 전략. 시장에 없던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 세 가지 혁신 포인트. 1. 이중 필터링 시스템. 조건 검색식으로 1차 선별, 신호수식으로 2차 확인. 23가지 조건 모두 통과해야 신호. 2. 완전 자동화 매매. 모든 분석이 사전 완료. 신호 즉시 매수 확신. 망설임 완전 제거. 3. 과학적 리스크 관리.
1대2 대 4대 6 황금 비율 분할 매수. 하락을 기회로 전환. 평균 단가 자동 최적화. 이제 더 이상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마세요. 설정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1단계 조건 검색식 설정. 조건 검색 새로 만들기 복사 붙여넣기. 2단계 신호 수식 설정. 신호 검색 새로 만들기 수식 복사 붙여넣기. 3단계 실전 매매. 통과한 종목만 필터링 검색되어 신호가 옵니다. 신호받는 즉시 바로 매수. 하락 시마다 1대2 대 4대 6 비율로 분할 매수. 그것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놀라운 변화. 23가지 조건이라니. 정말 까다로워서 뜨는 종목마다 대박. 망설이지 않으니까 기회를 하나도 놓치지 않는다. 분할 매수 덕분에 하락해도 전혀 무섭지 않다. 더 이상 차트 앞에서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일 수십 개의 완벽한 기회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분석하고 망설이면서 기회를 놓치실 건가요? 아니면 23가지 조건을 통과한 확신 있는 종목만 받아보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웹사이트 링크를 확인하세요. 조건 검색식 신호수식 1대2 대 4대 6 분할 매수 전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정적인 특별가로 제공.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결정하세요.